안녕하세요. 장미꽃향기입니다. 편하게 잘 쉬시고 아침을 맞이하셨나요? 새로운 아침이 다시 밝은 태양과 함께 시작하였습니다. 어제는 녹화를 했는데 저희 딸이 자기 핸드폰을 떨어뜨려서 이제 고장이 나니까 엄마 핸드폰 줘. 그래서 핸드폰을 줬는데 이것저것 잘못 만졌나 봐요. 그래서 잘 안 돼서 제가 녹화해놨던 것을 옮길 수가 없더라고요. 계속 하는데도. 그래서 못 옮기고 오늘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제 저녁에는 요즘에 이렇게 달이 밤에 나가면 되게 동그랗게 떠 있어서 되게 은은하게 달빛 아래서 걷기가 좋아요. 그리고 낮엔 너무 뜨거우니까 운동하기가 안 좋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일하다가 밖에 나가서 달빛 보면서 달빛 그 어스름한 곳에서 그 풀꽃들도 이렇게 은근히 비춰지는 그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새벽에 나가서 이렇게 잘 걷는데 가게 앞에서 달이 굉장히 동그랗게 뜨니까 또 소원도 빌기도 하고 이분 저분 또 기도도 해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 느낀 거를 또 시로 쓰기도 하고 이제 이것저것 생각을 하면서 걷다 보니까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라고 또 혼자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자기 정말 옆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즐겁게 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또 제가 좋아하는 톨스토이가 이렇게 글을 써놓은 거를 딱 보면서 굉장히 공감이 가더라고요. 저도 톨스토이, 그러니까 제가 책을 읽게 된 계기가 사실은 톨스토이 때문이거든요. 예전에 이제 초등학교 시절에 제가 처음 만난 책이 톨스토이의 책이었어요. 근데 그분이 책을 되게 재밌게 아이들 동화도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바보 이반인가 그 책을 딱 보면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렇게 그림이 많지 않고 색채가 화려하지 않았는데 그때 되게 어렸을 때 그 책을 재밌게 본 게 제 머릿속에 되게 기억으로 각인이 되어서 그 뒤로도 책을 굉장히 그래도 조금 즐겨보는 편이 되기는 했어요. <laughs> 우리 강아지 일어났나 봐요.
강아지가 누가 버리고 갔어요. 근데 불쌍하잖아요. 저희 가게로 들어온 거예요. 얘가 복불로 들어오듯이. 그래서 저희가 그냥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톨스토이의 아주 공감 가는 글을 한번 읽어보고 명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바로 지금 이 순간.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함께 있는 사람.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위해 좋은 일을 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이유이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하고 즐겁게 행복하게 서로 다독이면서 즐거운 일이 있으면 같이 즐거워해주고 슬픈 일이 있으면 슬픔을 반으로 나눠서 나누어주는 그런 소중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레오 톨스토이의 글을 읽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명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갑자기 행복해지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글이 행복하게도 만드는구나. <laughs> 근데 정말 좋은 글을 읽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나쁜 글이라는 건 없는데 책 속에서 얻어지는 그런 여러 가지 간접적인 경험들은 살아가는 데 많이 도움이 되죠. 그리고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책에는 많은 석학 박사들이 추론을 해서 써놓은 그런 글들도 정말로 정말 그렇게 되어가고 만들어지고 세계가 그렇게 흘러가잖아요. 예측할 수 없는 것들을 예측하고 또 예측하지 않은 것들이 일어나는, 코로나가 그렇죠. 그래서 그런 어려운 시국이나 어려운 때 잘 헤치고 이겨나가고 또 강건하게 우리가 모든 일들을 펼쳐나가는 지혜롭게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좀 머리가 총명하고 지혜롭고 되게 부지런하고 세계 어디에다 내놔도 정말 손색이 없는 <laughs> 좋은 DNA를 가지고 태어난 대한민국의 멋지죠. 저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멋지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자기 안에 이렇게 잠자고 있는 것들을 다 끄집어내지 못해서 그렇지, 그 잠자고 있는 잠룡들이 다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아주 멋진 사람들이죠. 다 그 DNA를 가지고 있잖아요. 조상의 멋진 DNA. 명상을 해야죠.
달빛을 생각을 하면서 명상을 하겠습니다. 어제 달빛이 되게 좋았어요. 우리 강아지 보인다. <laughs> 놀랄라. 강아지와 같이 명상을 하겠습니다. <laughs> 야, 너도 명상해. <laughs> 아, 너무 웃겨. 어떡하지? 웃음 나왔어. 웃음으로 시작하는 명상. 웃음 명상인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